봅시다. 우리 9번은 관리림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있어. 지금 관리림 이러니까 이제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건데 관리림은 이차림이라고 불리는 거야. 보통 자연 그대로 훼손 안 된 상태의 숲을 자연림이라고 하고 이거를 우리는 일차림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인간의 간섭이나 자연재해 때문에 어떤 교란이 일어나는 경우에 그 위에 뭔가 번성한 경우, 그러니까 인간의 간섭 혹은 자연재해가 일어난 이후에 이제 새롭게 조성된 숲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관리림 혹은 이차림이라고 합니다. 이 차이를 좀 알고 수업을 들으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림을 우리는 managed forest라고 한대. 관리림은 are second growth forest에서 이차림입니다. 관리림은 이차림이래. 그러면서 that 해서 주격 관대 나오죠. Have been planted. 그래서 지금 시제는 현재 완료 수동으로 나와 있죠. 어떠한 상태야? PP 형태 계속 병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까지. 그러면서 뭐 하고요? planted 되고요. 심어지고 그 다음에 thin이라는 단어 나오죠? 이게 간벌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간벌이라는 거는 솎는 거야. 그러니까 나무가 너무 빽빽하게 자라면은 그 중에 나무 몇 개를 이게 좀 덜 빽빽하게 솎아내는 걸 우리 이거를 thin이라고 할 거고요. Fertilized 비료를 주는 거죠. 그리고 sprayed는 살포하는 거죠. 무엇을? 그죠? Pesticide는 살충제죠. 그러면서 just like a farmer's field에서 나오죠. 그래서 뭔가 농부의 밭과 마찬가지로 심고, 그러니까 인간이 심을 수도 있고 자연 그대로가 다시 심어질 수도 있지만 인간이 심고 간벌하고 비료도 주고 살충제도 살포한 이차림, 이걸 우리는 관리림이라고 할 거래. 그러면서 one of the first things에서 해서 one of 복수명사 나와 있죠. First things you noticed when you walk in a managed forest까지 괄호 묶을게요. 그래서 notice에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목관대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hen절이 나와 있죠. 부사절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너가 이러한 이차림을 걸을 때 네가 발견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는 항상 one of는 one이 주어니까 동사는 is입니다. is that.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고요. The trees 주어 are 명사절 접속사 안에서의 주어 동사입니다. Trees are smaller 작대. 뭐보다? Old growth forest, 그러니까 이 이차림이 원래 노숙림 그보다 좀 더 오래되어 있는 그러한 숲보다 이 관리림이 좀 관리림에 있는 나무가 더 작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거래. 그리고 또 그 숲은요, looks mostly 대부분 brown. 뭐가 아니라 green이 아니라 그래서 녹색이 아니라 대부분 갈색으로 보인대. This is because에서 this is because는 뒤에 원인이 나오죠. 왜 이렇게 작고 키가 작고 갈색으로 보이는가? The trees are all the same age. 왜냐면 나무들이 모두 같은 나이, 같은 사이즈, 같은 키이기 때문이래. 그치? 인간이 한 번에 그 forest에 심고, 그쵸? 비료도 주고 살충제로 살포했으니까 걔네들이 거의 같은 나이면서 같은 모양이고 같은 그렇게 키이겠죠. 그러면 갈색으로 보이고 생각보다 다른 애들보다 더 작겠죠. The trees grow close together. 어떻게 자라? 이렇게 좀 빽빽하게 가까이 자라. 그래서 very little이야. 거의 없는 이지. 빛이 들어오는 게 있다 없다. 그쵸? 뭐를 통해서? Branch를 통해서. 그래서 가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거의 없어. 그만큼 굉장히 나무끼리 빽빽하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s means that에서 나오죠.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는데 뭐야? 뭘 의미해? There are not any berry bush에서 뭐가 없다. 그쵸? 딸기류 덤불이 없대. 아니면 other plants on the forest floor. 그 forest 바닥에, 그쵸? 그 숲 바닥에 딸기류 덤불이나 다른 식물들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한대. 왜냐하면 걔네들도 자라려면 빛이 필요하는데 그 자라기 위한 충분한 빛이 있다 없다. 충분한 빛이 들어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바닥에 딸기류 덤불도 없고 다른 식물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because the trees are so young, 그리고 나무들의 나이도 좀 어리기 때문에 they don't have any mosses. 이끼죠. 이끼도 없대. Growing on them. 보통 나무에 그 이끼가 자라는데 얘네들은 나이가 얼마 안 돼서 이차림들은 자란 지 얼마 안 돼서 이끼도 없대.
그러면서 without the nurse logs and snag and diversity of plants에서 without 전명구 괄호 묶어버릴게. 뭐도 없어. 이 nurse logs 하면 쓰러진 통나무 이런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snag 하면은 그루터기, 그루터기도 없고요. 그리고 다양한 어떤 초목도 없어서 there is less habitat 뭐야? 서식지가 없대. 뭐가? 그렇지, wildlife한테 이용 가능한 그러한 서식지도 덜하대. 그러니까 없다라는 얘기만 계속하네. 이끼도 없고, 그 다음에 덤불류도 없고, plants도 없고, 통나무도 없고, 그루터기도 없고, 야생동물의 서식지도 적고, 그래서 우리는 still hear bird, hear 동사 오형식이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ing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는 들을 수 있어? Chirping high up in the canopy. 캐노피는 그 말 그대로 숲에 우거진 그 윗부분에서 새가 짹짹거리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there is 뭐야? There is 빈칸 in a planted second growth forest에서 이차림은 심지어 이차림에는 빈칸이 없다라는 겁니다. 뭐가 없어? 없다 없다. 아까 뭐가 뭐이다? 그치. less diversity에서 생물 다양성이 훨씬 더 적다. 문제는 굉장히 쉽게 나와 있습니다. 방금 앞에서 없다는 소리만 계속했죠? 그래서 much less biodiversity 하면은 생물 다양성이 훨씬 더 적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지문은 딱히 나올 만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뭐 보면은 그냥 어휘나 어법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그 어휘 어법도 여기 보면은 little, 그 다음에 less 요 정도, 그 다음에 smaller 요 정도만 어휘로 나올 것 같고 나머지는 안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현재 분사 나오는 부분, 동사 원형 ing 형태, 지각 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죠. 그 다음에 명사절 접속사 that, because냐 why냐 뭐 이 정도, one of 복수명사, 그 다음에 one이 주어니까 단수 취급, 요 정도만 어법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 보면은 관리림에 대한 얘기죠. 관리림이 무엇입니까? 간벌하고 비료하고 살충제 살포함 이차림이라고 했죠. 근데 관리림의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어서 사실은 이 지문은 일치불일치로 가정 나올 것 같아요.
심어진 나무들이 종 나이 키가 동일하죠. 왜냐면 정확하게 같이 심어졌으니까. 다른 식물들이 그리고 없고 야생동물 서식지가 부족하니까 아, 이곳에서는 생물학적 다양성이 좀 적구나. 다른 데에 비해서. 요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